반갑습니다. 이재상의 상한가 팀입니다. 자, 2월 8일 월요일 아침 글로벌 시황과 오늘의 관심 섹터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주에는 설 연휴가 있죠. 그리고 더 중요한 거 옵션 만기일도 있죠. 이제 옵션 만기일이 목요일인데 연휴 때문에 이제 하루 앞당겨집니다. 그래서 이런 이제 옵션 만기 이벤트가 있기 때문에 그런 심리 때문에 좀 관망세가 좀 짙은 그런 좀 거래가 축소되면서 관망 심리가 좀 짙은 그런 시장이다 이렇게 볼 수 있겠죠. 자, 아무튼 뭐 오늘도 단기적으로 또 우리가 진입할 수 있는 내용들도 진입을 해야 되고, 그리고 어제 현대기아 그룹과 애플 간에 뭐 잡음들이 좀 있었어요. 근데 통상적으로 계약이 완료되기 전까지는 저런 잡음들은 있을 수밖에 없고, 그리고 애플에서 잠정적으로 뭐 협의를 중단한다고 했는데 이제까지 협의를 한다는 건 얘기 자체도 없었어요. 그 얘기는 결국 협의를 중단한다는 얘기는 협의를 하고 있다는 얘기로 보시는 게 더 좋겠죠. 그런 여러분들께서 지금 현대기아차가 그런 수소차에 있어서는 또 전 세계적으로 가장 메리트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런 면에서 봤을 때 현대기아 그룹에 관련된 주가는 여러분들이 좀 장기적으로 보시면 됩니다. 뭐 애플이랑 계약 안 해도 충분히 애플, 현대기아는 추가적인 상승이 가능한 그런 섹터다 이렇게 볼 수 있겠죠. 자, 하나하나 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미국 증시가 상승을 했는데요. 나스닥의 S&P가 둘 다 신고가를 기록을 하면서 상승세를 나타냈습니다. 그리고 미국의 상원과 하원이 경기부양책에 대한 신속처리 결의안을 일단 가결했기 때문에 대략적으로 2주 안에 부양책이 통과되지 않을까 이렇게 보고 있고요. 자, 옐런 재무장관이 1조 9천억 달러의 부양책을 통과해야지만 내년에 완전 고용이 가능하다 이렇게 얘기가 나왔습니다. 자, 미국이 1월 달에 고용지표가 4만 9천 명 예상보다 소폭 하회를 했죠. 그만큼 지금 고용에 대한 문제가 생겨요. 그러니까 이 코로나로 인해서 고용이 코로나 이전까지 회복되기까지 굉장히 시간이 걸린다. 뭐 길게는 뭐 10년이 걸린다는 얘기도 있었는데, 일단 그런 문제들 고용이 창출이 안 되고 있기 때문에 미국에서 빨리 이제 고용을 끌어올리려고 하고 있죠. 아스트라제네카 백신이 남아공 변이에는 효과가 좀 제한적이다 이런 내용도 있네요.
자, 미국 지수 3대 지수가 다우지수 0.3% 상승한 31,148포인트에서 끝났고요. 나스닥이 0.57% 상승한 13,856, S&P 500이 0.39% 상승한 3,886포인트에서 끝났습니다. 오늘 국내 주요 일정을 보면요. 고용노동부에서 고용행정통계 발표가 있고요. 기재부에서 연간 제조 공급 동향이 발표가 됩니다. 그리고 오늘 실적 발표하는 회사들도 있죠. CJ제일제당, 풍산, 제이비금융 뭐 이런 쪽에 실적 발표가 있습니다. 그리고 신규 상장하는 회사들 수요 예측이 있죠. 뷰노와 시일에. 그리고 글로벌 주요 일정도 보겠습니다. 미국의 1월 달에 고용추세 지수가 발표가 되고요. 미국의 클레블랜드 연은 총재 연설도 있습니다. 미국의 실적 발표, 시스코라든지 티모바일이 오늘 실적 발표가 있고요. 일본도 소프트뱅크랑 오릭스가 실적 발표를 합니다. 자, 전일 관심주 중에서 우리가 눈여겨볼 만한 게 인터파크죠. 인터파크가 뭔가 있어요. 계속해서 상승하고 있죠. 아바텍도 우리가 공략을 했는데 아바텍은 저희가 매수한 지가 며칠 됐는데 급등해서 15.8%나 상승을 했습니다. 펄어비스는 지금 뭐 중장기적으로 저희가 50% 이상 상승하고 있는 종목 중인데 펄어비스가 금요일날 14.8% 급등하는 양상을 나타냈고요. 세종공업은 저희가 매수를 못 들어갔어요. 세종공업은 우리가 관심 종목에만 제가 금요일날 드렸는데 13.5% 상승을 했고, 피비파마와 아이캐스트 금요일날 상장을 했는데 급등했었죠. 자, 넵튠 우리가 공략했는데 이거는 조금 빠졌습니다. 7.2% 하락했습니다. 자, 오늘의 관심주, 오늘의 공략 섹터도 한번 보겠습니다. 자, 빅데이터와 기법을 기반으로 해서 나온 종목들인데요. 엑셈, 삼성전자가 오스틴 공장에다가 11조 원을 증설하기로 했는데 엑셀이 거기에 이제 납품을 하고 있죠. 씨에스윈드, 풍력주 중에 대장주입니다. 근데 풍력주 중에 대장주와 그리고 풍력주 중에 대장이 아닌 주, 이렇게 두 개를 가지고 나왔는데, 서암기계공업, 예, 해상풍력 쪽의 사업 기대감을 가지고 있는데 해상풍력 쪽의 부품이라든지 이런 쪽을 납품을 하고 있죠. 현대바이오, 코로나 치료제인데요. 지난번에 12월 달에 급등한 이후에 1월 달에 조정을 거치고 2월 달에 재차 상승하려는 그런 구간을 가지고 가고 있습니다. 에프에스티, 예, 포토마스크 반도체 pellicle 쪽 사업을 하고 있는데요. 이 에프에스티도 중장기적으로 상승하고 있는 종목이고, 코로나 저점을 기준으로 해서 한 10배 정도 올랐는데, 더 올라갈 수 있다, 저는 이렇게 보고 있어요. 자, 삼성 SDI 2차전지 대장주죠. 제가 최근에 2차전지 하면은 뭐 LG화학, 삼성 SDI, 그리고 SK이노베이션 뭐 이렇게 있는데, 그 중에서 삼성 SDI도 굉장히 부각이 되고 있고요. 한화솔루션, 신재생 에너지, 그리고 수소산업 쪽에 강점을 가지고 있는 회사인데 중장기 대세 상승 종목이다, 이렇게 볼 수 있어요. 라온피플, 예, 스마트 의료 사업을 진행하고 있는데 요즘에 유그린, 그린 뉴딜 정책이죠. 예, 거기에 부합하는 종목이지 않을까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자, 이상 이런 여러 종목들을 여러분들이 다 매매할 수 없고요. 여러분들이 아나쇼 중에서 뭘 매수해야 되나 이렇게 궁금하신 분들은 010-9658-4832에다가 참여라고 문자를 남겨주시면은 저희가 카카오톡 무료 주식 추천방에 입장을 시켜드릴 겁니다. 그러면 그쪽에서 여러분들이 매매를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주린이들을 위해서 무료 교육도 저희가 하고 있으니까요. 나 교육이 필요하다 하시는 분들도 연락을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도 구독, 좋아요 클릭 부탁드립니다. 여러분들 항상 뭐 말씀드리는 얘기지만 선택, 예, 오늘도 선택을 잘 하셔서 성공 투자하시길 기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